자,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우리 수요일 밤이지만 인사 한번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예, 좋습니다. 우리 좌우 옆에 계신 분에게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트 나누겠습니다. 예, 좋은 날입니다. 예? 강동원. 예, 오늘 학생 한 명이 새로 왔는데 강동원이랍니다. 예, 이 앞에 앉았어요. 예, 잘생겼죠? 예, 저보다 조금 잘생긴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라. 예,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미국의 선교사 데이트라는 분이 호남 지역을 말을 타고 순회 선교사로 사역을 하시다가 이 지역에서 조덕삼 씨라는 분을 만났어요. 그리고 이 조덕삼 씨를 만나서 예수 십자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은혜로 이분은 양반이고 마방의 주인이었지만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은혜죠. 보통은 거부하고 물리치는 그 시대에, 조선시대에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마방에서 일하던 마부 이자익 씨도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인도 믿고 종도 믿게 된 거죠. 생각해보면 양반 시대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는 장로 제도가 있어요. 이 금산교회인데 이 장로 제도 속에서 장로 선출하는 투표가 일어나게 됐는데 조덕삼 씨는 떨어지고 표를 열어보니까 종이었던 마부 이자익 씨가 당선이 된 거예요. 별로 놀라지 않는데, 뭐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교회 얼마 나오지도 않은 분이 장로로 선출된 거예요. 보통 교회 안에 많은 분란 가운데 하나는 직분 세울 때 일어날 때가 많거든요. 왜 나는 안 시켜주냐고, 누구는 시켜주냐고. 근데 목회자가 사람을 세울 때 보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역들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그 직분자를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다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고 그분들이 섬긴 것을 다 얘기하지 못하는 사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랬으면 좋겠어요. 믿고 맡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안 됐다고 서운해하지 말고. 뭐 서운해하면 또 어쩔 수 없고요. 예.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다 이해가 돼요. 납득이 돼요. 그런 평균치에서 다 이해가 되니까. 근데 여러분, 이 이자익 씨가 선출이 되었을 때 조덕삼 씨가 일어나가지고 날 뭘로 보는 거냐고. 내가 이 사람 주인이라고. 내가 이 사람을 부리는 사람인데 같이 예수님 믿는 것도 언짢은데 감히 종이 주인보다 직분을 먼저 받으면 되겠느냐고. 나 이거 용납하지 못하니까 물리자고. 이러면 내가 교회에 불이익을 끼칠 거니까 알아서 하라고. 사실 조덕삼 씨는 자기 땅을 바쳐서 금산교회를 지었거든요. 주인 행세를 하면서 안 된다고 얘기할 수도 있었지만 이분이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자익 씨를 뽑은 성도들을 향해서 여러분 정말 큰 일을 해내셨습니다. 사실 이자익 장로는 저보다 훨씬 신앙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러고 고개를 탁 숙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가 부흥했겠어요? 했겠어요? 부흥하죠. 성령의 불이 강력하게 임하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분이 이자익 씨가요, 나중에는 평양신학교에서 공부하는데요. 그리고 목사 안수도 받게 되는데요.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누가 다 제공했냐면 조덕삼 씨가 했어요. 종인데 다 밀어줬어요. 이 정도 그릇이 있어야죠.
안 됐다고 못했다고 시샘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고, 내가 못했어도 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도록 밀어주고 격려하고 세워줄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죠. 예? 할렐루야. 그릇이 요만하면 되겠어요? 이만해야지. 주님이 이런 표현을 성경에 어떻게 기록했냐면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 여러분, 이 세상도 여러분을 감당하지 못하는 큰 믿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자익 씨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도 되었는데 총회장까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총회장까지 된, 장로교에서 총회장까지 된 이자익 씨가요, 이자익 목사님이 나중에 이분이 첫 번째 총회장 설교를 할 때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어요. 저는 마부였습니다. 뭐였다고요? 마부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수치스럽고 또 자존심 상하는 자신의 전적이죠. 근데 이것을 사람들 앞에서 그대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가 대전신학교에서 이제 물러설 때, 은퇴 설교를 할 때 마지막 설교에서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마부였습니다. 첫 시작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나같이 쓸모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높여주셨고 하나님이 자기를 사용해 주셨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써주셨습니다. 나는 원래는 볼품없는 사람인데, 쓸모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쓸모있게 써주셨습니다. 이 고백이죠. 여러분, 사람은 살다 보면 유혹이 많습니다. 명예에 대한 욕구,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크게 우리의 마음을 뒤흔드는지 모릅니다. 내 영역을 침범하게 되면 왜 내 영역을 침범했느냐고 여러분 화를 냅니다. 그리고 알아주지 않으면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고 분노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유혹을 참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한 번 은혜를 받고 자유했는데 또다시 죄를 지을 때 여러분 이런 유혹에 넘어질 때가 되게 많아요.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 그죠? 내가 더 많이 봉사했는데, 더 많이 충성했는데, 더 많이 주를 위해서 헌신했는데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것, 여러분 서운하고 기분 나쁠 때가 되게 많죠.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더 큰 복이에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모든 것을 선으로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할렐루야. 여기에 나오는 시험은 유혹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죄에 빠질 수 있는 유혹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선으로 악을 이기려고 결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실 조덕삼씨가 얼마나 화가 날 수 있었을 상황이에요? 부리는 종이에요. 상당히 기분 나쁠 수 있어요. 이자이 씨가 총회장이 되고 난 다음에 선한 영향력을 얼마나 끼쳤는지 몰라요. 부흥회를 인도하고 말씀으로 지역을 바꾸고 변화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마부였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여러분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여러분 유혹을 이기는 거예요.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야고보서 1장 2절을 보면 이 1장 2절의 내용에 기록된 시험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시험은 고난이에요. 그러니까 믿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13절에 나오는 시험은 여러분 유혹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련을 받는 성도들이 이겨야 될 게 뭐다? 유혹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을 믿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데 이 고난을 받으면서 사실 이것도 버티고 견디기가 힘든 일인데 사단의 유혹이 올 때 믿음의 사람은 넘어지기가 너무 쉬워요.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걸 이겨야 된다고. 이걸 이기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야고보서 1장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몰라요?
사망을 낳느니라.
죽어요. 여러분 영이 죽어요. 내가 주를 위해서 고난을 받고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서 인정을 받았다 해도 순간 다가오는 유혹에 넘어지게 되면 우리의 영이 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영적인 싸움을 언제까지 해야 돼요? 끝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감사하게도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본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길 수 있는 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15절에 보면 잉태하다라는 이 단어가 나오죠. 잉태하다는 것은 임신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임신은 그냥 되지 않죠. 난자와 정자가 만나야지, 결합돼야지만 임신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처럼 우리 안에 두 가지가 만나면 여러분 죄를 짓게 돼요. 시험에 빠져 넘어가게 돼요. 두 가지가 뭐냐 하면 첫 번째는 지성의 속임이에요. 사단이요, 지성적으로 우리를 속입니다. 조금 더 설명하겠지만, 그리고 이 지성적으로 속아 넘어가게 되면 뭐가 변질되냐면 감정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지성은 합리화시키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말씀을 합리화시키고, 그리고 이 사단의 유혹 가운데 이 죄를 합리화시키면 말씀을 변질시켜요. 그리고 말씀을 변질시키고 나면 하나님을 이제는 원망하게 돼요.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이 오지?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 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지? 하면서 감정의 동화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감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야고보 기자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같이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뭐하지 말라? 예, 속지 말라. 여러분, 사단이 여러분의 지성을 자꾸 흔들 때 속지 마셔야 돼요. 할렐루야. 사단은 계속 속입니다. 우리가 이런 속임을 잘 볼 수 있는 구절이 있죠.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 그리고 뱀의 사건입니다. 3장 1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단이 지금 뭘 흔들고 있어요? 지성적인 부분을 흔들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던 그 부분을 터치하고 있어요. 정말 먹지 말라고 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좀 예배 좀 덜 드리면 어때? 괜찮아. 대충 믿으면 어때? 코로나19인데 괜찮아. 다 괜찮아. 괜찮아. 그럼 도대체 언제 믿음을 증명할 거예요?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증명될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져야죠. 하나님을 아는 열심이 더 뜨거워져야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오거나 어려움이 오면 신앙이 더 불탔어요. 그때만 불타는 신앙일까요? 아니요. 지금도 불탈 수 있는 신앙이에요.
예수 십자가 복음은 지금도 경험될 수 있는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사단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정말 복음이 우리에게 능력이 있을까? 지금도 우리에게 능력이 있을까? Question mark를 떠오르게 하는 거죠. 창세기 3장 2절 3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동산 나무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사단이 지성을 건드리면서 question mark를 만들 때 하와가 어떻게 되느냐? 만지지도 말라, 없던 말씀이 추가를 시킵니다. 말씀을 변질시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면, 지성적인 터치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깨어있지 못하면 이렇게 무너져 내린다는 거예요. 무너져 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요? 죽을까 하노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죽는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의 지성을 터치해서 유혹하면요, 어떻게 되냐 하면 이렇게 말씀이 변질되고 변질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주님은 죽는다 그랬는데 죽을까 하노라 라는 question mark를 떠올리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는 진리지 비진리가 진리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사단이 유혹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거기에 동화되면 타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4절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사단이 봤어요. 아, 하와가 넘어왔구나. 됐다. 그리고 확증적인 말을, 자기의 말을 전하죠. 절대 안 죽어. 하나님처럼 돼. 먹어봐, 먹어봐. 절대 안 죽어. 여러분, 하나님은 코로나19 때도 살아계세요. 여러분이 고난받을 때도 살아계세요. 우리가 힘들 때도 살아계세요. 우리가 고민할 때도 살아계세요. 여러분, 진리는 변함이 없어요. 아멘. 과거에 내가 주님을 만날 수 있었다면 지금도 주님 만날 수 있고요. 과거에 성령 충만할 수 있었다면 지금도 성령 충만할 수 있고요. 과거에 내가 주를 통하여 이기는 삶을 살 수 있었다면 지금도 이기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나 상황으로 변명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할렐루야. 근데 동화가 되기 시작하면 사단이 확증하는 말을 하죠. 절대 안 죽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결국 여러분, 하와의 감정이 바뀌기 시작해요. 창세기 3장 6절, 이성이 동화되고 난 다음에 감정도 동화되기 시작해요. 읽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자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러분, 감정으로 동화된 하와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나쁜 분이야. 좋은 거 하나님만 갖고 우리한테는 꼭꼭 숨겨놔서 우리는 이렇게 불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하도록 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에 대해서 불만스러운 말을 토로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내게 불충분한 요소를 주었다고 간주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란 분을 불평하게 만들어요. 원망하게 만들어요. 그 전까지는 잘 믿었는데 여러분, 지성적으로 동화되기 시작하고 그것을 방치했을 때 감정까지 동화되기 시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운 태도로 일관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믿음의 성도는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건강하면 불만이 사라집니다. 다 은혜가 됩니다. 다 은혜가 됩니다. 왠지 아세요? 십자가 복음의 능력의 영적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오해가 있어도 아, 하나님이 복 주시려는가 보다. 내가 십자가 져야지. 그럼 끝납니다. 고난이 오면 아, 나보고 십자가 지시라는가 보다. 그리고 십자가 지면 주님이 알아서 풀어내십니다. 그죠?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가 건강하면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내 생각이, 내 삶이, 그리고 내 신앙이 하나님과 영적 관계가 건강하지 않으면 다 문제투성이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덴 동산에 문제가 될 건 하나도 없었어요. 사단의 유혹에 지성적으로 넘어지기 시작할 때, 지성이 넘어질 때 감정도 같이 넘어지는 거예요. 불만이 나오기 시작해요. 교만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처럼 될라 그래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하나님처럼 된다는 표현을 안 할 뿐이지 하나님이 하셔야 될 결정을 내가 하고, 하나님이 이끌어가야 될 내 삶인데 내가 내 삶을 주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따라가야 될 내 인생인데 내가 원하는 희망을 쫓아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교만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관계가 무너지고 지성적으로 몰락하고 감정에 몰락하기 시작할 때 이제는 삶의 주인이 아담이 되고 하와가 되고 말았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하와가 이 죄의 영향력을 누구에게 전해요? 남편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죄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죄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사실 믿음이라는 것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너무 단순해. 종이 한 장 차이예요. 그냥 끝까지 주님을 잘 믿으면 돼요. 할렐루야. 내 감정이든 상황이든 볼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주님은 어떤 문제든 다 답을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내 감정도 여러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죠. 왜냐하면 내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이 다 다스릴 수 있는 분이시니까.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혹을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유혹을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지치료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성 생각을 치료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왜 이 문제가 생겼느냐 봤더니 잘못된 지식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정신적인 영역에 치료를 할 때는 잘못된 지식부터 고치는 작업을 해야 감정의 영역까지 치료가 되기 때문에 인지치료라는 방법은 바로 지성과 생각을 바꾸는 그 원인을 찾아서 바르게 바로잡는 이 치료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의 지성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기준이 되어 중심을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어떤 것으로 합리화시키면 안 돼요. 복음은 모든 것을 초월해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안 된다 말하지 말고 십자가의 정신, 십자가의 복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면 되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완성했잖아요. 우리의 질병도, 우리의 가치관도, 우리의 삶도 다 바꾸셨잖아요. 제가 여러분 물어볼게요. 복음의 능력을 믿으세요? 예수 십자가 보혈의 피의 능력을 믿으세요? 그 피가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도 믿으세요?
그리고 그 피가 우리의 삶도 바꿀 수 있다는 걸 믿으세요? 그 피를 의지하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도 믿으세요? 근데 사단은 속입니다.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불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감정을 심어줍니다. 원망을 쌓아놓습니다. 계속 그 생각에 머물게 만듭니다. 그래서 다 주고 다 누리게 만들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만족스러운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실행에 옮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미 충분한 은혜를 주셨어요. 이것이 건강한 지성의 시작점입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충분한 복을 주셨어요. 여러분, 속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지성이 사단의 유혹에 동의가 되지 않도록 예수 보혈의 피로 끊어내셔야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는 복음이 이미 충분한 능력 가운데 있다는 걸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속지 마세요. 예, 제가 늘상 하는 얘기지만 뱀이 유혹할 때, 하나님처럼 된다고 할 때 분별력 조금만 있으면 어떻게 말해야 돼요? 하와가 네가 먼저 먹어봐 해야죠. 여러분, 원망하는 마음이 들거나 분노하는 마음이 들거나 그리고 막 주체할 수 없는 그 마음이 들었을 때 여러분, 그걸 표현해서 해결된다고 한다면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오직 십자가 복음으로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속지 마세요. 살아있는 복음으로 승부를 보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에게 유혹이 무엇입니까? 저마다 가장 강력하게 마음을 흔드는 유혹거리들이 다 있어요. 사단이 주는 거죠. 그 결국은 죽음이에요. 사단은 죽이기 위해서 유혹을 주는 거고, 야고보 기자도 이 유혹이, 시험이 욕심을 낳고 이 욕심은 사망에 이르게 한다고 얘기했어요. 욕심이라는 것은 금지된 것을 원하는 욕망이에요. 하나님이 금지한 걸 계속해서 바라보게 만드는 게 여러분 욕망이에요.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데 계속 우리가 합리화시키려고 그래요. 금지된 것을 요구하는 욕망이에요. 사단이 혹시라도, 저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장 민감하게 터치돼서 넘어지는 영역들이 다 있어요.
쉽게 넘어지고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는 이 영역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 영역에 대해서 쉽게 넘어지는 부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사단의 유혹이라고 분별이 된다면 보혈의 피로 끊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지성을 지키셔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셨어요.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을 읽습니다. 아닙니다. 고린도 10장 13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피할 길을 이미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사단이 강력하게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어도 하나님이 여러분 감당할 수 있어서 그 시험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모자라서 피할 길도 주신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요한복음 16장 33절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이 승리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승리자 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 우리도 사단의 유혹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성에 속으시면 안 돼요. 감정적으로 동화돼서는 안 돼요. 여러분 이것이 사단이 유혹해서 넘어뜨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세요. 지성을 지키세요. 그리고 이럴 때마다 내 생각이 넘어갈 때마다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예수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세요. 주님이 이겼다고 선포하셔야 돼요. 아멘. 계속해서 내 생각을 합리화시키지 마세요. 이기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